네, 이렇게 제가 말씀드린 방향대로 오면은 김포솔터 축구장에 도착을 합니다. 제일 먼저 이렇게 티켓 박스랑 그 다음에 굿즈샵이 반겨주는데, 여기서 이제 티켓 발급 받으셔도 되고, 그 다음에 바로 옆에 또 이렇게 구단 공식 샵 있으니까 여기서 뭐 사가거나 구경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아까 방향에서 쭉 직진을 하다 보면은 이렇게 티켓 박스가 하나 더 있습니다. 여기 이쪽 방향에 있으니까 여기서도 이제 티켓을 발급 받으실 수가 있고, 이거는 뭐 어디에 쓰는 컨테이너 박스일까요? 여긴 저도 도저히 정체를 모르겠네요. 자, 그리고 아까 왔던 곳인데 지금 여기 언덕 보이시죠? 이 언덕으로 올라오시면 이렇게 원정석으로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원정석이 따로 안 잠겨 있어가지고 잠깐 이렇게 시야도 구경을 해드릴 겸 이렇게 잠시 올라와 봤고요. 여기가 원정석 맨 윗열 제일 끝쪽 자락 시야입니다. 시야가 굉장히 좋죠. 역시 전용구장은 전용구장인가 보네요. 그리고 저기 보이시는 저 게이트로 이제 쭉 오시다 보면은 이렇게 2석으로 올 수가 있습니다. 여기가 2석 게이트인데 확실히 2석이 제일 커요. 이 김포 솔터 축구장에서. 지금 햇볕 때문에 잘 보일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2석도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김포FC 서포터즈들의 서포터즈석인 스탠딩석입니다. 이제 여기가 2석 구석탱이 쪽에 있는 곳인데 여기서 이제 응원을 하니까 응원 보실 분들은 이쪽으로 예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대신에 스탠딩석이 좀 좁아가지고 예매하기가 좀 빡셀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는 테이블석입니다. 이제 여기서 뭐 음식 같은 거 먹으면서 좀 쾌적하게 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쪽으로 예매를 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 여기 보이시는 좌석들은 W석입니다. 자, 그 대신 이제 주의할 점이 있다면은 여기 전광판이 2석이랑 그 다음에 원정석 사이 구역이 있어가지고 2석 원정석 예매자분들은 전광판을 보기 살짝 힘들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대망의 먹거리 탐색 시간입니다. 일단 여기 경기장 근처에는 뭐 먹을 거라든지 뭐 각종 그런 게 다 없어가지고 일단 경기장 근처에서 찾기는 좀 빡세고,